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육일 후엠아이. 주님, 오늘 아침부터 어, 계속해서 저의 마음 가운데 감사로 가득하게 하시고 또 말씀을 정독할 때, 히브리어 선포할 때 오늘은 다른 날과는 좀 다르게 저의 마음에 감사가 어, 계속해서 솟아나고 감사한 마음으로 채워지고 오늘은 좀 다른 날과는 좀 다르다는 생각이 듭니다. 주님, 날마다의 삶 속에 또, 어, 순간순간마다 같은 삶을 사는 것 같지만 그래도 오늘은 유난히, 어, 감사가 차고 넘칩니다. 특별히 무슨 일이 뭐 형통하거나 잘 되거나, 어, 그런 것이 아닌데 오늘은, 어, 눈을 뜨자마자부터 계속한 감사가, 계속되는 감사가 제 마음 가운데, 어, 샘물이 솟듯 퐁퐁 솟아나는 것 같습니다. 주님, 오늘 하루, 어, 감사로 저의 마음 가운데 가득 채워주시고 또 제 마음 안에, 어, 주님이 또 함께 하심을 감사드립니다. 주님, 오늘은 특별한 날입니다. 주님, 주님께서 주시는 감사가 제 마음에 음, 넘치기 때문입니다. 감사합니다, 주님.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